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는 책, 가제노타미의 저소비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혹시 미니멀 라이프나 anti-flex 같은 트렌드에 관심 있으신가요? 이 책은 그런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어요. 먼저 저자 가제노타미는 평범한 회사원이자 월세 포함 70만 원으로 생활하는 저소비 생활 실천가입니다. 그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자신만의 가치관에 집중하는 삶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의 경험과 철학이 담긴 이 책은 출간 후 아마존 일본 베스트셀러에 오르기도 했죠. 그럼 이 책의 핵심 주제 세 가지를 살펴볼까요? 첫째, 소비 습관에 잠식된 감각 되찾기입니다. 우리는 광고와 마케팅에 끊임없이 노출되어 불필요한 소비를 조장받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러한 외부 자극에서 벗어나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둘째, 마음의 여유를 키우는 저소비 생활입니다. 무조건 아끼는 것이 아니라 현재 모습에 만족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생활비 상한을 정하고 돈을 쓰지 않는 날을 늘리는 등 구체적인 방법도 제시하죠. 셋째, 나만의 행복을 발견하는 삶입니다. 저자는 소비를 줄이는 대신 자신만의 취미나 관심사에 집중하며 삶의 만족도를 높이라고 조언합니다. 카페 대신 집에서 커피를 즐기거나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제노타미는 이 책을 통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 합니다. 그는 소비를 통해 얻는 일시적인 만족감 대신 내면의 풍요로움을 추구하는 삶이 더욱 가치 있다고 이야기하죠. 이 책에 대한 추천사도 인상적인데요. KBS 하이엔드 소금쟁이의 머니 트레이너 김경필님과 SBS 생활의 달인에 출연했던 곽지연님 모두 이 책이 돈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곽지연님은 이 책은 돈에 관한 동기부여 이야기라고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저소비 생활은 단순한 절약 방법을 넘어 삶의 태도를 바꾸는 지혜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소비 습관을 되돌아보고 진정한 행복을 찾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